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여기는 현관이고요. 현관에는 동네 슈퍼 가거나 공원 가거나 할 때 쓰는 유모차 하나만 놔두고 있어요. 옆에는 신발장, 신발장이 있고요. 여기는 침실인데요. 매트리스만 저희는 놓고 쓰고 있고요. 지금 이불들은 세탁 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옷장이 있어요. 여기는 대부분 제 옷들이 들어있어요. 여기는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은 지금 리온이가 화장실 가는 연습을 하고 있어서 보조변기랑 요런 거, 이거 누르면은 요런 거거든요. 화장실 오면 항상 누르고 볼일을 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창고예요. 안 쓰는 물건들을 대부분 여기에 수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방은 컴퓨터 두고 피아노 놔두고 그리고 제 화장대가 있어요. 화장을 여기서는 잘 하지 않아요. 보통 기초 화장품은 세면대에서 바르고 끝나는 경우가 많고요. 색조 화장은 외출하지 않는 이상 잘 하지 않아서 여기 앉아서 화장할 일이 많이는 없어요. 그래도 화장품을 놔둘 곳이 필요해서 화장대는 두고 쓰고 있고요. 여기 안에 화장품 몇 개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여분의 화장품들, 립티 같은 거, 팩이나 그리고 샘플 이런 게 들어있어요. 여기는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리온이 놀이방인데 리온이 장난감이나 책 같은 게 여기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방에도 옷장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리온이 옷들이 들어있어요. 리온이 옷이랑 리온이 여기 밑에 서랍에도 리온이 물건들이나 옷이 들어있어요. 세면대는 이렇게 필요한 물건만 빼놨고요. 그리고 그 위에는 거울.
거울 뒤 수납이 많은 편이라서 여기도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. 이쪽은 대부분 남편 물건이고요. 이쪽에는 세면대에서 쓰는 세안제랑 치실이랑 그리고 렌즈액, 그리고 렌즈, 여기는 뭐 들어있었지? 화장솜 들어있어요. 그리고 칫솔, 치약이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는 위에서부터 여행용 샘플들, 여행 갈 때 바로바로 꺼내서 짐 꾸릴 수 있게 샘플들을 따로 넣어놨고요. 그리고 왼쪽 케이스 안에는 화장품 여분, 제가 대부분 한국 화장품을 쓰는데 한국을 매번 갈 수 없기 때문에 두 개씩 세 개씩 사놓거든요. 그래서 아직 안 쓴 새 것들 저기 넣어놨어요. 그리고 그 밑에는 리온이 로션들이랑 body care 제품들이 들어있고요. 여기는 기초 화장품이랑 선크림, 그리고 헤어 오일 같은 걸 수납해뒀고요. 그리고 그 밑에는 기초 제품들을 수납해뒀어요. 그리고 세탁기 위에는 수건 같은 거 수납해뒀고요. 세탁기, 그리고 욕실. 욕실은 욕조가 이렇게 있고요. 여기는 리온이 낱말 공부하는 거 붙여두고요. 문 뒤에는 청소용품들. 아까 낮에 촬영하다가 리온이가 같이 놀자고 해서 같이 놀아주고 밥 먹고 씻기고 재우고 하고 나니 이 시간이 됐어요. 이어서 나머지 부분을 촬영해 볼게요. 여기가 부엌이에요. 지금 부엌이 제가 막 설거지가 끝나서 아직 다 정리를 못했어요. 그리고 여기가 가스레인지. 오늘 저녁 반찬. 오늘 저녁 반찬이 아직 저기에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, 커피 머신이랑 토스터, 전자레인지, 그 주방 가전제품들이 여기에 있고요. 안에는 그릇이랑 비상식량 같은 게 들어있어요. 키친에도 밑에 수납이 있어서 여기는 큰 그릇들, 그리고 수저가 있고요. 가스레인지 밑에는 조미료들.
그리고 여기는 볼 같은 조리 도구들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통. 정말 쓰레기통을 어떻게 할지 엄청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그리고 항상 쓰레기통을 사기 전에 쓰레기 봉지가 밖에 나와 있는 게 너무 스트레스였는데, 처음에는 이걸 보고 쓰기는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거나 그렇진 않았어요. 그래서 많이 고민했는데 이걸 사고 나니까 확실히 쓰기에 너무 편하니까 왜 진작에 안 샀을까라고 생각했어요. 밑에부터 타는 쓰레기, 중간이 페트병, 제일 위에가 안 타는 쓰레기, 이렇게 분리수거를 하고 있어요. 식탁이 있고요. 그리고 티비, 그리고 제가 식물이랑 꽃을 잘 키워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 몬스테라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알아서 잘 커주더라고요. 가끔씩 생각날 때 물만 주고 있어요. 그래도 너무너무 잘 살아있어줘서 고마워요. 여기는 거울, 티슈, 에어컨 리모컨, 티비 리모컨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안에는 지금 안에 너무 많은데 충전기들, 충전기들 넣어놨어요. 이렇게 집 소개가 끝났고요. 집 소개 영상을 촬영하려고 생각한 이유는 저희 가족은 이사를 많이 하는 전근족이에요. 또 언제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집을 꼭 남겨놓고 싶었어요. 이 집에도 이미 추억이 많고 예전에 살던 집들도 추억이 참 많은데 지나고 나니 사진 한 장도 제대로 남겨놓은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쉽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러면은 이번 집은 영상으로 남겨놔보자 라고 생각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루할 것 같아서 짧게 보여드리고 넘어간 것 같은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 곳 한 곳 더 자세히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온라인 집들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